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명희 교수 상담티비의 김명희입니다. 오늘은 구십구 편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주제는 아동과 청소년, 그러니까 아동기죠. 아동 청소년 품행장애에 대해서 준비를 했는데요. 어느 어머님께서 중학교 일 학년인 그 A군의 부모님이 요즘 너무 걱정이 많고 그래서 상담실에 문을 두드렸습니다. 초등학교에서부터 좀 이렇게 부산하고 좀 과격하고 주의 집중을 잘 못하는 그런 자녀가 중학교 들어가면서 성적이 매우 부진할 뿐만 아니라 또래 학생들을 심하게 때리고, 그리고 심지어는 학교도 가지 않고, 않고 학교 가는 길에 이제 다른 곳으로 새고, 그리고 아이들 친구들에게 돈을 뺏기도 하고, 우리가 흔히 뉴스에서 듣는 그런 일들이 자기 자녀에게서 일어나는 것을 아시고 상당히 충격을 받았다고 하면서 어, 오셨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는 학교에 불려가서 사죄를 해야 했고, 또 본인의 자녀가 저지른 그런 모든 그 일들에 대해서 어, 듣고 너무 충격을 받았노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요. 담임 선생님의 말에 따르면 수업 시간에도 매우 산만하고 또 학생들을 많이 괴롭히고, 그리고 분명히 집에서는 학교를 간다고 했는데 어, 잦은 결석과 지각을 한다는 소리를 접하고는 어, 많이 충격을 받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학교를 등굣길에 또 하굣길에 동료 학생들에게 돈을 뺏기도 하고, 또 폭력을 가해서 아이들을 때려가지고 또 이제 그쪽 부모님들이 또 학교에다가 그거를 그러한 일들을 또 와서 하소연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담임 선생님이 그 학생을 불러서 어, 다그쳐서 물은 결과 수업 학교를 들어오는 게 아니라 학교 근처를 배회하거나 오락실이나 피씨방에 가서 시간을 보낸 일이 자주 있었다는 것을 이제 담임 선생님으로부터 이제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부모에게 거짓말도 자주 하고, 심지어는 이제 그 부모님 지갑에서 돈을 가지고 가는 일도 빈번해지는 그런 어, 사례를 이제 말씀을 아, 드렸는데요.
이러한 것은 이제 우리가 일단 그 세계 정신의학 진단 기준표에 의해서 디에스엠 파이브의 진단 기준표에 의하면 품행장애라는 아, 용어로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품행장애는 폭력, 방화, 도둑질, 거짓말, 가출 등과 같이 아주 난폭하거나 무책임한 행동을 통해서 어, 친구들이나 주변에 타인을 고통스럽게 하는 행위를 아주 반복적으로 나타내는 경우를 말합니다. 청소년들이 나타내는 소위 비행 행동이 빈번한 경우는 이러한 품행장애에 해당이 되는데요. 품행장애로 진단되기 위해서는 일단 다른 사람의 기본적인 권리를 해치거나 나이에 적합한 사회적 규범을 어기는 행동 양상이 아주 지속적으로 반복되어야 합니다. 품행장애는 크게 네 가지의 문제 행동, 다시 말씀드리면 사람이나 동물에 대한 공격, 기물 파괴 또는 재산 파괴, 그 다음에 뭐 아, 그 사기나 절도인데 뭐 아동들이나 뭐 청소년들이 사기를 치고 절도를 한다기보다는 친구들로부터 돈을 뺏는 일이겠죠. 그리고 이제 문방구나 주변 이런 상가에서 뭘 훔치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이러한 것들을 말을 하는 것이고, 그 이제 제가 세계 정신의학 진단 기준표 디에스엠 파이브에 나온 진단 기준을 잠시 소개를 한다면, 어, 품행장애로 진단을 받기 위해서는 이제 아래와 같은, 어, 이런 상황에 한 열다섯 개 지금 제가 종목을 말씀드리는데, 여기에서 세 개 이상으로 나타나면 그중 한 개 이상의 기준이 지난 육 개월 동안 이렇게 나, 지속적으로 나타났을 때 품행장애라는 진단을 받게 됩니다. 어, 그럼 제가 그 진단 기준을 말씀드릴게요. 어, 디에스엠 파이브에 나와 있는 진단 기준은 품행장애 진단 기준입니다. 사람과 동물에 대한 공격. 우선 자주 다른 사람을 못살게 굴거나 협박하거나 위협하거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주 싸움을 거는 거죠. 시비 걸고 싸움 걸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다른 사람에게 심한 신체 손상을 줄 수 있는 무기를 사용하는 거죠.
사람에게 신체적으로 잔인하게 대하고, 그리고 어, 다섯 번째는 그 남들이 키우는 애완동물이나 유기견, 어, 이런 동물들에게도 아주 잔인하게 대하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피해자가 보는 앞에서 어, 노상 강탈, 지갑 날치기, 강도 뭐 이런 것들인데요. 주로 아동들에게서 나타나는 건 친구들의 돈을 뺏는 그런, 그런 일들을 주로 우리가 아, 알 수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강제로 성행위를 하게 하는 건데요. 요즘에는 어, 중학생들도 어, 이런 일이 있어서 정말 참 어, 학교 선생님들이 많은 걱정을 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재산을 파괴하는 거죠. 학교의 어떤 기물을 파손한다거나 심각한 파괴를 일으킬 작정으로 고의로 방화를 저지른다거나 불, 불을 저지르는 거죠. 그리고 아홉 번째는 다른 사람의 재산을 고의로 파괴하는 거죠. 어, 여기서는 방화에 의한 것은 제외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기 또는 절도, 다른 사람의 집, 건물 또는 자동차. 요즘 뭐 이렇게 화나면 남의 그 외제차, 좋은 차를 이렇게, 이렇게 날카로운 기구로 이렇게 긁는 그런 아이들도 요즘 많이들 우리가 듣지요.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성인도 그런 일이 많이 있는데요. 그 다음에 열한 번째는 어, 물품이나 호의를 취득하거나 의무를 피하려고 거짓말하는 거죠. 정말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거짓말이 그냥 계속 나오는 그런 어, 아동이 상담을 하러 온 적도 있고요. 자기가 왜 이렇게 거짓말하는지 모르게 자기는 그런 말을 하고 싶지 않은데 그냥 이렇게 나온, 툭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그런, 그런 것도 이제 여기에 해, 해당이 되겠죠. 근데 정신과 치료를 좀 받아야 되는 상황이고, 그건 이제 품행장애하고는 조금 다르게 진단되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사소한 걸 훔치는 거죠. 뭐 볼펜, 뭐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핸드폰, 무슨 좀 어, 게임기, 게임 그 하는 어떤 그 부속물 같은 거, 이런 거 몰래 훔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중대한 규칙 위반, 부모가 금지하는데도 자주 외박을 한다거나 학교 간다고 그러고 학교 주변에서 맴돌거나 피씨방이나 오락실에 간다거나, 어, 이게 이제 십삼 세 이전부터 시작이 되는 그런 경우입니다. 그리고 열네 번째는 부모나 대리 부모와 집에서 같이 살면서 최소한 두 번 이상 가출, 외박을 했을 경우입니다.
또는 한 번 가출했으나 장기간 귀가하지 않았을 때도 해당이 되고요. 무단결석을 자주 하며 이는 십삼 세 이전부터 시작이 되었을 때, 이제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것은 그 디에스엠 파이브 세계 정신의학 진단 기준 편람표에 의한 진단 기준인데, 이 열다섯 개 중에서 세 개 이상으로 나타나면은, 그리고 그것이 육 개월 이상 지속이 되었을 때는, 어, 품행장애로, 어, 진단을, 어, 받게 됩니다. 그 품행장애 아동기와 청소년기에서 품행장애는 굉장히 이, 저 흔한 장애죠. 그러니까 아동기나 청소년기 우리가 흔히 이제 비행소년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흔한 장애이고, 십팔 세 이하 남자 아동의 한 십 퍼센트에서 한 십팔 퍼센트 꽤 많은 퍼센테이지입니다. 여자 아동은 이 퍼센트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나타난다고 추정이 되고 있고요. 남성이 여성보다 한 네 배에서 열세 배 정도 많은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품행장애는 남성에게 더 일찍 나타나는데, 아, 평균적으로 남성은 한 십 세에서 십삼 세, 여성은 십사 세, 십사 세에서 한 십팔 세 이럴 때 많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어, 아동과 청소년기에 나타나는 그 품행장애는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발생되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원인적인 요인은 부모의 양육 태도와 가정 환경입니다. 우리가 아동 상담, 청소년 상담을 하다 보면요, 심지어는 성인 상담도 마찬가지예요. 어린 시절에 이제 부모님들의 양육과 가정 환경이 상당히 그 언제든지 언급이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이 가장 주목받고 있는 원인적인 요인이 부모의 잘못된 양육 태도와, 어, 자라온 가정 환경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부모의 강압적이고 폭력적인 양육 태도 또는 무관심하고 방임적인 양육 태도는, 어, 모두 그 품행 장애를 촉발할 수 있는 그런 요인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아, 부모님들의 불화, 이혼 또는 가출, 부모님들의 가출이죠. 그리고 가정폭력, 그리고 개중에는 이제 부모님들이 어떤 다양한 중독 증상이죠. 어, 얼마 전에 오신 어떤 부모님께서는 이제 약물 중독, 그러니까 불법적인 약물이니까 마약 종류죠. 뭐 대마초, 우리나라에서는 대마초가 지금 불법인데, 대, 어, 이제 뭐 미국이나 이런 유럽이나 또는 멕시코 이런 데서는 이제 합법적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대마초나 또는 이런 환각, 또 각성제, 환각제 이런 어떤 그 마약 종류를 어, 상습 복용해서 어, 자녀들을 구타하고 또 그리고 환각 상태에서 부부가 싸우고 뭐 이런 환경 속에서 아이들이 제대로 어, 살 수가 없겠죠. 이제 그런 가정도 제가 이제 경험한 적이 있는데요. 이렇게 부모의 불화, 또 부모님들의 다양한 어떤 그 중독, 그 다음에 가정폭력, 그 다음에 뭐 그 이혼인데 그냥 단순한 이혼이 아니라 이혼을 하기까지의 오랜 기간 동안 굉장히 그 가정 안에 싸움과 불협화음이 있었겠죠. 이제 그 상황을 수년간 겪으면서 이제 자란 아이들의 어, 그런 아이들에게 미치는 영향이죠. 이제 그런 아이들이 이렇게 품행장애의 어, 원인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부모의 불화, 그다음 가정폭력, 그다음에 아동학대, 그다음에 결손가정, 부모의 정신장애나 알코올, 어, 알코올 중독도 이제 여기 들어가죠. 알코올 중독뿐만 아니라 다양한 중독, 그리고 이제 품행장애와 이제 이러한 것들이 아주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는데, 정말 저는 상담을 하면서 세상을 새롭게 배운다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 불법 약물을 취득, 그 사용하는, 그러니까 마약을 사용하는 아, 그런 청년들과 일반 그 사회, 뭐랄까요, 일반 아, 직장인이라 그래야 되나요? 그런 사람들 간에도 최근에는 이러한 마약 사용률이 좀 증가되는 것으로 어, 알고 있고, 또 제가 접한 그런 상담하는 분들 중에도 관련, 이런 거와 관련이 돼 있어가지고 많은 어려움과 고통을 겪고 있는 아, 그런 분들을 간혹 가끔 만나긴, 만나기도 합니다. 참 정말 아, 이런 삶도 있구나 하는 것을 제가 어, 느끼면서 어, 제가 상담을 하고 있다는 게 어, 어떨 때는 정말 귀한 사역을 하는 것 같은, 어, 그리고 한 개인을 살리고 한 가정을 살리고 그리고 뭔가 귀한 일을 하고 있다라는 아, 그런 어, 생각을 할 정도로 어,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큰 자부심을 느끼고 그들을 도, 도와주는 거에 대해서 어, 뭐라 그래야 될까요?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고 그래야 될까요? 아, 부족한 제가 누군가를 돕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어, 그리고 그들을 회복시키고 치료하는데, 어, 제가 이렇게 도울 수 있는 존재라는 게, 아, 너무나 감사한 그런 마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 열악한 가정 환경은 아동을, 어, 불만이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어, 분노와 그 다음에 이제 충동적이고 공격적인, 아, 사람으로 이렇게 유도할 수 있고, 그러한 부정적인 그 성격을, 어, 형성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유해 환경이 되겠습니다. 특히 품행장애를 지닌 아동이나 청소년은 성숙한 대인관계 형성에 필수적인 심리적 특성인, 어, 좌절감, 그리고 낮은 자존감, 그리고 인내력이 결여되어 있고요. 미래에 대한 어떤 그 자신의 어떤 그 삶에 있어서 미래에 대한 그 비전이라 그래야 될까요? 삶의 목표라 그래야 될까요? 그런 것들이, 어, 많이 결여되어 있는 것을 제가 이제 상담을 통해서, 어, 알 수가 있었습니다. 아울러 도덕적인 윤리의식의 발달이 결여되어서 타인의 고통에 상당히 무관심하고, 그런 아이들은 부모님이 위중한 병환 중에 있는데도 그걸 정말 don't care 해요. 그걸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고 자기의 어떤 쾌락과 자기의 삶에 더 집중하는, 아, 그런, 어, 청소년을 제가 혹은 청년을, 아, 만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정말, 음, 뭐라 그래야 될까요? 어, 부모가 이렇게 많이 그 위독하고 그 위중한 병환이 있는데 어떻게 저렇게 자신의 쾌락과 자신의 그 삶에 대해서만 저렇게 집중할 수가 있을까 하는 생각에 좀 서글픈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 정, 그 도덕적인 윤리의식도 부족하고요. 그리고 이제 정신분석적 입장에서는 품행장애를 초자 기능의 장애로 이제 우리가 간주를 하게 되는데, 또 이렇게 학습 이론에서는 품행장애에서 나타나는 문제 행동이 그 어렸을 때 부모를 통해서 모방, 학습된, 어, 그런 어떤 그 양육 환경에서 습득되고 유지되었다고 이제 이렇게 많은 학자들은 연구 결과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런 아동 청소년들이 타인의 공격 행동이나, 아, 티비에서 나타나는 폭력 행동을 관찰하고 모방해서 학습할 수 있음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공격적 행동은 원하는 목적을 달성하는 효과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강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닌데 일반적으로 통계학적으로 보면 사회 경제적 수준이 낮고 도시에 거주하는 가정의 아동 중에 품행장애가 많은 것은 그 사회문화적 요인의 중요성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회 경제적 수준이 낮은 계층은 또 그 낮은 교육 수준, 그 다음에 어, 경제적 곤란, 또 가족 생활의 파탄, 붕괴되어가는 그 어떤 가정, 가정 생활, 그 다음에 가정교육의 부재, 뭐 이런 것으로 인해서 품행장애가 유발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어, 가정불화와 더불어서 폭력적이고 부적절한 양육 행동을 통해서 자녀에게 심리적 불만과 공격성을 증대시키고 품행장애를 유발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인데요. 어, 아동과 청소년들의 문제가 어, 첫 번째는 부모의 영향을 받고 또 부모의 양육에 또 문제가 있고 또 학교나 사회에 문제가 있겠죠. 그러니 품행장애가 있는 아동들은 그 혈중 세로토닌 수준이 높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그리고 뇌기능 장애나 손상과 같은 기질적인 문제가 품행장애와 관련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어, 또 한 장기적 그 추적 연구에 따르면은 품행장애는 아동의 타고난 기질과 부모의 양육 방법이 맞지를 않아 가지고 그것이 상반되고 충돌하여서 심각한 갈등을 초래하는 경우에 나타나는 경향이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렇게 품행장애는 다각적인 방법을 통해서 치료가 되어야 하는데, 우선 이 아이들의 문제는 제가 지난편 구십팔 편에서도 얘기한 것처럼 부모의 양육이 제일 중요한 거죠. 그리고 가정 환경이 제일 중요한 것이고, 그리고 가족관계가 제일 중요한 것이고, 그리고 학교입니다. 이 아이들에게는. 그리고 이제 교사도 중요하죠. 부모 다음으로. 그리고 이제 정신건강 전문가의 협력과 그 심리 상담자의 개입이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부모는 품행장애 아동에 대해서 상당히 실망하고 염려하고 분노를 느끼고 또 그 애들을 비난하고 처벌을 하기도 하고, 부모의 이런 행동에 대한 저항과 반발을 통해서 아이들이나 그 청소년들이 문제 행동이 더 악화될 수 있, 있다고 봅니다. 이러한 악순환을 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는데, 정신건강 전문가나 그다음에 심리상담사, 또 일반 상담사도 마찬가지. 요즘에 뭐 학교에 다 그 저 상담사들이 있어가지고 문제가 되는 학생들은 이렇게 상담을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어, 교사의 개입을 통해서 품행장애 아동에 대한 부모의 태도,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은 교사들 뿐만이 아니라 부모가 상담을 받아야 되겠죠. 근데 부모들이 바빠서 이런 아동들의 부모들이 그 상담을 잘 받지를 아, 않으려고 하는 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어, 경제적인 빈곤에 처해 있는 부모들은 또 맞벌이 부부가 또 많기 때문에 학교에 가서 이런 교육을 받고 상담을 받고, 그래서 이거는 어떤 국가적인 차원에서 상담도 무료로 이렇게 받을 수 있는, 아, 그런 어떤 국가적인 지원이 좀 필요하다는 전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지금 요즘 국가에서, 어, 바우처 프로그램이라고 그래가지고 좀 이렇게 보조가 나오긴 합니다만은, 어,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보다는 그냥 학생들, 그러니까 대학원생들, 그러니까 상담 전공하는, 어, 대학원생들의 상담, 어떤 실습 비슷하게 뭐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그보다 좀 더, 어, 질 높은, 어, 전문가의 심리 상담이나, 어, 정신의학, 어, 그 의사들의 어떤 개입이 필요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 아이들의 이제 이렇게 분노 분출 방법이나 욕구 충족 방법을 습득하는, 하게 되어야 되는데 그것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이제 반사회적 행동으로 이렇게 연결되기도 합니다. 가정과 학교에서 일관성 있는 보상과 처벌의 규칙을 만들어서 품행장애 아동의 긍정적 행동을 강화하고 반사회적 행동을 약화시키는 꾸준한 노력이 필요한데요. 어, 더 나아가서는 개인 심리 치료를 통해서 아동의 새로운 그 적응 기술을 습득하고 좌절에 대한 인내력을 키우고 궁극적으로 긍정적인 자아상을 회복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때로는 공격 행동을 감소하는 약물 치료도 도움이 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좀 오래전에, 음, 국가인권, 제가 그 기관 이름이 지금 조금 잊어버렸는데 하도 오래전의 일이라 국가인권보호 그런 국가기관에서 아동 청소년의 그 인권을 그 보호한다고 그래야 되나요? 이제 그런 프로, 프로젝트에 제가 참여를 한 적이 있는데 각 그 중고등학교, 초등학교에 각 학교에 이런 전문 상담가들이 이제 투입이 되어서 프로그램을 이제 진행할 수 있도록 어, 관여했던 그런 프로젝트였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그런 프로그램이 잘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저는 이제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그 품행장애에 대해서 진단 기준과 그 다음에 원인과 그리고 대처 방안과 또 이런 아이들을 어, 가정의 부모들과 학교 교사들과 그리고 이제 이런 아이들을 돕는 전문 상담사, 심리치료사, 그 다음에 정신 그 건강, 어, 뭐 의사 및 간호사 다 해당이 되겠죠. 그냥 이런 기관에서 이런 아이들의 어떤 그 회복과 어, 치료를 위해서 이제 노고를 아끼지 않고 계시는데, 좀 더 이 부분이 국가에서 좀 더 어, 질 높은 어, 그런 어떤 보조가 있어서 이런 아이들이 더 늘어나지 않고, 어, 또 이 아이들이 커서 어, 더 큰 사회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이건 국가에서 꼭 개입을 해야 되는 아, 그런 것으로 어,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뭐 짧게 하려고 그러는데 또 길어졌습니다. 어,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오늘이 구십구 편의 영상인데요. 다음에 백 편의 영상에서 또 좋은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그 구독자가 지금 보니까 구백이십사 명인가 이렇게 됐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어, 이렇게 부족한 저의 영상을 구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여러분들이 이제 그 구독자 천 명이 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큰, 어, 뭐랄까, 이벤트적인 어떤 그런 거를 해야 되지 않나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뭘 해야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어, 부탁드리고, 또 여러분들이 그렇게 구독해 주심으로 해서 보다 질 높은, 어, 영상이, 어, 만들어질 것을, 어, 약속하면서 오늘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명희였습니다.